이십삼 인치 휠 타이어 작업이 완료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. 네, 벤츠 GLS 육백 마이바흐 차량이고요. 지금 이제 휠 타이어 교체 장착으로 서울에서 방문했습니다. 이제 작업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실주행거리 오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. 아직 센터페시아 비닐도 안 뜯은 깨끗한 신형 차량입니다. 현재 이십이 인치 휠 타이어를 장착 중인데요. 이십삼 인치 어, 휠과 미쉐린 타이어로 교체 장착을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벤츠 GLS 육백 마이바흐 차량에 장착될 이십삼 인치 forged 휠 단조 휠이고요. 커스텀 제작을 해서 이제 막 수입이 된 그런 제품입니다. 제품은 앞바퀴 front 휠이고요. 제품은 후륜 rear 휠입니다. 휠 제원은 이십삼 인치 십 제이의 offset 사십오짜리고요. 뒷바퀴 rear의 경우엔 십일 점 오 제이 offset 사십칠짜리 제원입니다. 네, GLS 육백 마이바흐에 장착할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 파일럿 스포츠 포에스 패턴이고요. 어, 타이어 사이즈는 후륜 쪽엔 삼이오 삼오 이십삼 사이즈로 세팅을 할 거고요. 전륜엔 이팔오 사공 이십삼 사이즈로 장착을 진행할 겁니다. 기존 휠에서 탈거한 공기압 센서, 티피엠에서 센서는 새로 장착될 휠에 이렇게 이식을 완료해 놨습니다. 네, 후륜 쪽 휠 타이어 먼저, 어, 세팅이 완료가 됐고요. 이렇게 해서 지금 바람을, 어, 주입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GLS 육백 마이바흐 차량 이십삼 인치 휠 타이어 작업이 완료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. 늘 말씀드립니다만 어떤 차든 간에 타이어 휠이 커야, 어, 확실히 멋있고 차량의 분위기도 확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
이십삼 인치 휠 타이어 작업 완료가 됐고요. 어, customize로 주문 생산된 휠입니다. Front rear 이십삼 인치 십 제이와 십일 점 오 제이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해드렸고요. 세팅해드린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이팔오 사공 이십삼과 삼이오 삼오 이십삼 타이어 사이즈로 장착을 진행해 드렸는데요. 국내에서는 타이어 수급이 어려워서, 어, 직수입을 통해서 타이어 휠을 다 세팅을 해드렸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GLS 육백 마이바흐 차량에 인치업 장착해드린 작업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